좁은 거실, 어떻게 하면 더 아늑하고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큰 가구를 들이거나 비싼 소품을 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무드등 하나와 아담한 미니 테이블만으로도 공간의 분위기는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법 같은 변화의 비밀은 바로 빛과 배치에 있습니다. 밋밋했던 거실에 따뜻한 온기와 나만의 개성을 불어넣는 조명과 테이블 활용법, 지금부터 그 놀라운 아이디어들을 하나씩 펼쳐 보여드릴게요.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꿀팁으로 당신의 거실을 가장 편안하고 멋진 휴식처로 만들어 보세요. 그림자 연출법, 무드등으로 공간감 살리기. 좁은 공간에 깊이감을 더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바로 그림자를 영리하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무드등을 단순히 공간을 밝히는 도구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조명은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만들어내는 예술가와 같습니다. 키가 큰 스탠드 조명을 벽 가까이에 배치하면 빛이 벽을 타고 은은하게 퍼지면서 천장이 더 높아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이때 조명 갓의 형태나 소재에 따라 벽에 생기는 빛의 패턴이 달라지므로 다양한 디자인을 시도하며 공간의 재미를 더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림자는 공간의 윤곽을 부드럽게 만들고 시선을 분산시켜 좁다는 느낌을 완화시켜 줍니다. 바닥에 가까운 작은 조명을 활용하는 것도 훌륭한 아이디어입니다. 소파 옆이나 화분 아래에 작은 스팟 조명을 두면 낮은 위치에서 빛이 퍼져나가며 안정감 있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구 아래쪽에 그림자가 지면서 가구가 공중에 살짝 떠 있는 듯한 착각을 일으켜 공간이 더 넓어 보이고 가벼운 느낌을 줍니다. 이는 시각적으로 답답함을 줄여주는 매우 효과적인 트릭입니다. 식물과 함께 배치하면 빛을 받은 잎사귀의 그림자가 벽이나 바닥에 아름다운 패턴을 만들어내며 살아있는 예술 작품처럼 공간을 생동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조명의 위치뿐만 아니라 빛의 방향을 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벽이나 천장을 향해 빛을 쏘는 간접 조명 방식은 직접적인 눈부심 없이 공간 전체를 부드럽게 감싸 안는 효과가 있습니다. 좁은 거실에서는 직접 조명이 시선을 한 곳에 집중시켜 공간을 더 좁아 보이게 할 수 있으므로 간접 조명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티비 뒤쪽에 엘이디 스트립 조명을 설치하면 화면에 대한 집중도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벽면에 은은한 빛의 후광을 만들어 공간의 깊이감을 더해줍니다. 코너 공간은 그림자 연출의 황금 구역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둡게 방치하기 쉬운 거실 코너에 아담한 플로어 램프나 테이블 램프를 놓아보세요. 어둠 속에 잠겨있던 공간의 윤곽이 살아나면서 거실이 실제보다 훨씬 넓어 보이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코너에 생긴 빛의 웅덩이는 그 자체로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며 시선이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머물게 하여 공간의 단조로움을 깨뜨립니다.
이곳에 작은 의자나 쿠션을 함께 두면 완벽한 독서 공간이나 휴식 공간이 탄생합니다. 조명의 색온도 역시 공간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차가운 느낌의 백색광보다는 따뜻한 느낌을 주는 주백색이나 전구색 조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색감의 빛은 심리적인 안정감을 줄 뿐만 아니라 공간을 더욱 포근하고 감싸 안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해 줍니다. 여러 개의 작은 조명을 사용할 경우 각각의 색온도를 미묘하게 다르게 설정하여 빛의 레이어를 만드는 것도 공간을 풍성하게 만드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는 마치 전문가가 설계한 듯한 깊이 있는 공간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선반이나 책장 안에 작은 조명을 설치하는 것도 훌륭한 그림자 연출법입니다. 선반 뒤쪽에 간접 조명을 설치하거나 장식 소품을 비추는 작은 스팟 조명을 활용하면 선반 자체가 하나의 빛나는 오브제처럼 보입니다. 이때 선반 위의 소품들이 만들어내는 섬세한 그림자는 벽면에 입체감을 더해주고 평범했던 수납 공간을 갤러리처럼 만들어줍니다. 빛과 그림자가 교차하며 만들어내는 미묘한 깊이감은 좁은 거실을 더욱 흥미롭고 매력적인 공간으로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조광기, 디머 스위치를 설치하여 빛의 밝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상황과 기분에 따라 빛의 양을 조절하며 그림자의 농도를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밝은 빛 아래에서는 그림자가 옅어져 활동적인 분위기를, 어두운 조명 아래에서는 그림자가 짙어져 차분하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빛의 강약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공간의 표정은 시시각각 변하며 좁은 거실이라는 한계를 잊게 만듭니다. 그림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공간 디자인의 일부로 받아들이세요. 때로는 어둠이 빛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무드등을 활용해 의도적으로 그림자를 만들고 그 그림자가 공간에 어떤 깊이와 감성을 더하는지 관찰해 보세요. 빛이 닿지 않는 공간의 여백은 상상력을 자극하고 시각적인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밝음과 어둠의 조화로운 리듬 속에서 당신의 거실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이와 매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무드등을 통한 그림자 연출은 좁은 거실의 생명력과 공간감을 불어넣는 가장 예술적이면서도 실용적인 방법입니다. 단순히 하나의 밝은 조명으로 전체를 비추기보다 여러 개의 작은 조명을 전략적으로 배치하여 빛과 그림자의 향연을 만들어 보세요. 가구 아래, 코너, 선반 속 등 예상치 못한 공간에서 새어나오는 빛은 당신의 거실을 더욱 신비롭고 아늑한 공간으로 탈바꿈시킬 것입니다. 빛을 디자인한다는 생각으로 과감하게 시도하며 당신만의 특별한 공간을 창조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다기능 미니 테이블, 작지만 강한 공간 활용법. 좁은 거실에서 가구 선택은 신중해야 하며 특히 테이블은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쉽습니다. 이때 해답은 바로 다기능 미니 테이블에 있습니다. 하나의 가구가 여러 역할을 해낼 수 있다면 불필요한 가구 수를 줄여 공간을 훨씬 넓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판 아래에 수납 공간이 있는 오토만 스타일의 미니 테이블은 발을 올려두는 스툴, 손님을 위한 보조의자, 그리고 잡지나 리모컨을 보관하는 수납함의 역할을 동시에 해냅니다. 부드러운 패브릭 소재는 공간에 따뜻함을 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C자형 사이드 테이블은 소파 생활을 즐기는 이들에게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이 테이블은 다리 부분이 소파 아래로 쏙 들어가도록 디자인되어 상판을 몸쪽으로 최대한 가깝게 끌어당겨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 작업, 간단한 식사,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때 매우 편리하며 사용하지 않을 때는 소파 팔걸이 옆이나 벽 쪽으로 밀어두면 공간 차지가 거의 없습니다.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시각적으로도 답답하지 않고 이동이 간편하여 거실 어디에서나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는 만능 아이템입니다. 네스팅 테이블, 즉 크기가 다른 여러 개의 테이블이 한 세트로 구성된 제품 역시 좁은 공간에 최적화된 아이디어입니다. 평소에는 가장 큰 테이블 아래에 작은 테이블들을 넣어 하나처럼 보관하다가 손님이 오거나 더 넓은 테이블 공간이 필요할 때 꺼내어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테이블을 다른 용도로, 예를 들어 하나는 커피 테이블로, 다른 하나는 화분 받침대나 조명 스탠드로 활용하는 등 창의적인 배치가 가능합니다. 필요에 따라 공간을 확장하고 축소할 수 있는 유연성은 좁은 거실에 큰 해방감을 줍니다. 상판의 높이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lift-up 테이블도 빼놓을 수 없는 다기능 아이템입니다. 평소에는 낮은 커피 테이블로 사용하다가 식사나 작업을 할 때는 상판을 들어 올려 소파에 앉은 채로 편안한 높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별도의 식탁이나 책상을 둘 공간이 없는 원룸이나 작은 평수의 거실에 매우 실용적인 해결책입니다. 상판을 들어 올리면 내부에 숨겨진 수납 공간이 나타나는 제품도 많아 깔끔한 공간 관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동이 편리한 바퀴 달린 미니 테이블, 즉 트롤리는 거실의 만능 해결사입니다. 주방에서 다과를 준비해 거실로 한 번에 옮기거나 자주 사용하는 소품들을 담아두는 이동식 수납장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홈파티를 즐기거나 거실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거실 코너에 파킹해두고 작은 조명이나 장식품을 올려두는 콘솔처럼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디자인이 세련된 트롤리는 그 자체로 훌륭한 인테리어 소품이 됩니다. 테이블의 소재와 형태를 통해 다기능성을 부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투명한 아크릴이나 유리 소재의 미니 테이블은 시각적으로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 좁은 거실을 더 넓어 보이게 합니다. 이러한 테이블 위에 예쁜 러너를 깔거나 트레이를 놓으면 전혀 다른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형이나 유선형 디자인의 테이블은 사각형 테이블에 비해 공간을 덜 차지하고 동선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어 좁은 공간에 적합합니다. 미니 테이블을 창가에 배치하여 새로운 기능을 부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창가에 딱 맞는 폭의 얇고 긴 콘솔 테이블을 두고 작은 의자를 곁들이면 멋진 홈바, 홈바어, 나 아침 식사를 즐기는 공간이 됩니다. 햇살을 받으며 커피를 마시거나 저녁에는 창밖 야경을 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특별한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거실의 활용도를 극대화하고 죽어있던 공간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창의적인 아이디어입니다. 벽을 활용하는 폴딩 테이블이나 벽 선반형 테이블은 공간 활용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벽에 접어두어 공간을 전혀 차지하지 않다가 필요할 때만 펼쳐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좁은 공간에서는 바닥 면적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벽 부착형 가구는 매우 현명한 선택입니다. 작은 노트북 책상이나 간단한 다과를 즐기는 바로 활용하기에 충분하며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결론적으로 다기능 미니 테이블은 좁은 거실의 한계를 극복하고 공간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핵심 열쇠입니다. 하나의 가구에 여러 역할을 부여하고 필요에 따라 형태를 바꾸거나 이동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춘 제품을 선택하세요. C자형 테이블, nesting 테이블, lift-up 테이블 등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스마트한 미니 테이블 하나가 열 개의 가구보다 더 큰 만족감과 공간의 여유를 선사할 것입니다. 작지만 강한 미니 테이블의 힘을 믿고 당신의 거실을 더욱 넓고 효율적인 공간으로 재탄생시켜 보세요. 빛과 소재의 조화, 따뜻한 분위기 연출의 비밀. 따뜻하고 아늑한 거실 분위기를 완성하는 것은 단순히 조명을 설치하고 테이블을 놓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정한 깊이와 감성은 빛과 다양한 소재가 어떻게 서로 만나고 어우러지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조명의 빛이 어떤 소재의 표면에 닿느냐에 따라 반사되고 흡수되는 방식이 달라지며, 이는 공간의 전체적인 질감과 온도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전구색 빛이 원목 소재의 미니 테이블을 비추면 나무의 자연스러운 결이 강조되면서 공간 전체에 깊고 편안한 온기가 퍼져나갑니다. 패브릭 소재는 빛을 부드럽게 흡수하고 확산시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파트너입니다. 조명 갓을 종이나 리넨, 패브릭과 같은 소재로 선택하면 빛이 은은하게 투과되면서 눈부심 없이 공간을 부드럽게 채워줍니다. 소파 옆에 놓인 패브릭 갓 스탠드 조명은 그 자체로 아늑함의 상징이 됩니다. 또한 미니 테이블 위에 작은 니트 러너를 깔거나 벨벳이나 코듀로이 소재의 트레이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차가운 테이블 상판에 따뜻한 질감을 더하고 빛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금속 소재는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차가운 느낌을 주기도 혹은 고급스러운 따뜻함을 더하기도 합니다. 차가운 실버나 크롬 대신 골드, 브라스, 황동, copper, 구리와 같은 웜 톤의 금속 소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골드 프레임의 미니 테이블이나 브라스 소재의 스탠드 조명은 따뜻한 조명 빛을 반사하며 공간에 화려하면서도 깊이 있는 온기를 더합니다. 특히 무광 처리된 금속은 빛을 은은하게 반사하여 부담스럽지 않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탁월합니다. 유리나 아크릴 같은 투명한 소재는 빛을 통과시키고 반사하여 공간을 더 넓고 반짝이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좁은 거실에서는 투명한 소재의 미니 테이블을 활용하여 답답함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따뜻한 색감의 조명을 비추면 테이블 자체가 빛을 머금은 듯 영롱하게 빛나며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테이블 위에 컬러풀한 유리 화병이나 오브제를 놓으면 빛이 투과되면서 바닥이나 벽에 아름다운 색 그림자를 만들어 공간에 예술적인 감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자연 소재인 라탄이나 대나무, 등나무 등은 내추럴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드는 데 최고의 재료입니다. 라탄으로 엮은 조명갓은 틈새로 빛이 새어나오면서 벽과 천장에 아름다운 기하학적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공간을 이국적이고 휴양지 같은 분위기로 만들어주며 시각적인 재미를 더합니다. 라탄 바구니를 미니 테이블처럼 활용하거나 테이블 옆에 라탄 소품을 두는 것만으로도 인공적인 공간에 자연의 숨결을 불어넣고 따뜻하고 유기적인 느낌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거친 질감의 콘크리트나 스톤 소재 역시 따뜻한 조명과 만나면 유유의 매력을 발산합니다.
차갑고 industrial한 느낌의 콘크리트 테이블 위에 작은 테이블 램프를 켜면 빛이 거친 표면에 부딪히면서 독특한 음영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소재 본연의 질감을 극대화하고 차가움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세련되고 감각적인 공간을 연출합니다. 도시적이면서도 아늑한 분위기를 원하는 이들에게 추천하는 조합으로 평범하지 않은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가죽 소재는 시간이 지날수록 멋스러워지는 깊이 있는 따뜻함을 선사합니다. 가죽으로 마감된 오토만 테이블이나 가죽 스트랩 디테일이 있는 조명은 공간에 클래식하고 중후한 무게감을 더합니다. 부드러운 가죽 표면에 조명이 닿으면 은은한 광택이 돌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브라운이나 카멜톤의 가죽은 원목 가구나 따뜻한 색감의 패브릭과도 잘 어울려 전체적인 공간의 통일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품격 있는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소재를 함께 사용하는 믹스 매치 스타일링은 공간을 더욱 풍성하고 흥미롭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매끈한 금속 다리를 가진 원목 상판의 미니 테이블 옆에 부드러운 패브릭 갓을 씌운 스탠드 조명을 배치하는 식입니다. 거친 질감의 러그 위에 유리 테이블을 놓고 그 위에 도자기 화병을 올리는 등 서로 다른 질감과 특성을 가진 소재들을 조화롭게 배치하면 단조로움을 피하고 입체적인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때 조명은 각 소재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빛과 소재의 조화는 따뜻한 거실 인테리어의 활용점정입니다. 어떤 조명을 선택하는지만큼 그 빛이 어떤 소재를 비추게 할 것인지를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원목, 패브릭, 웜톤 금속, 라탄 등 따뜻한 느낌을 주는 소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유리나 스톤 같은 유효의 소재와 조명을 결합하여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해 보세요. 다양한 소재의 질감이 빛과 만나 만들어내는 풍성한 시각적 경험은 당신의 좁은 거실을 세상에서 가장 아늑하고 스타일리시한 공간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취향이 담긴 코너, 미니 테이블과 조명으로 만드는 나만의 아지트. 거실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좁은 공간일수록 나만의 취향과 이야기를 담은 작은 코너를 만드는 것이 큰 만족감을 줍니다. 거실의 한쪽 구석, 소파 옆, 혹은 창가 등 잠시 시선을 둘 수 있는 작은 공간에 미니 테이블과 무드등을 활용하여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아지트를 만들어 보세요. 이 작은 공간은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숨을 고르고 온전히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소중한 휴식처가 되어줄 것입니다. 거창할 필요 없이 나의 취향이 담긴 작은 오브제들로 채워나가면 됩니다. 먼저 이 코너의 주인공이 될 미니 테이블과 조명을 선택해야 합니다. 테이블은 내가 좋아하는 책 몇 권과 찻잔을 올려둘 수 있는 정도의 아담한 크기가 좋습니다.
여행지에서 사온 독특한 디자인의 사이드 테이블이나 빈티지 마켓에서 발견한 오래된 스툴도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조명은 이 공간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집중해서 책을 읽고 싶다면 각도 조절이 가능한 독서등을, 명상이나 음악 감상을 위한 공간이라면 빛이 은은하게 퍼지는 테이블 램프나 캔들 워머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나의 취향을 보여주는 소품들을 신중하게 배치합니다. 좋아하는 작가의 시집, 영감을 주는 사진이 담긴 엽서, 여행지에서 주워온 조약돌이나 조개 껍데기, 혹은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향의 인센스 홀더 등을 올려보세요. 중요한 것은 단순히 예쁜 물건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소품에 나의 이야기와 추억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작은 코너를 바라볼 때마다 기분 좋은 미소를 짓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성공적인 스타일링의 핵심입니다. 식물은 이 작은 아지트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미니 테이블 위에 앙증맞은 다육식물 화분을 올리거나 테이블 옆 바닥에 잎이 풍성한 관엽식물을 두어보세요. 조명의 빛을 받은 식물의 잎사귀는 싱그러운 에너지를 뿜어내며 공간을 더욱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식물을 돌보는 행위 자체도 훌륭한 힐링이 되며 계절에 따라 변하는 식물의 모습은 작은 공간의 시간의 흐름과 생동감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코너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싶다면 배경이 되는 벽면을 활용해 보세요. 테이블 뒤쪽 벽에 내가 좋아하는 그림이나 포스터를 걸거나 작은 선반을 달아 미니어처 피규어나 작은 오브제를 전시할 수 있습니다. 코르크 보드를 붙여 메모나 사진을 자유롭게 붙였다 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벽면을 활용하면 좁은 테이블 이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훨씬 풍성하고 입체적인 나만의 갤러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음악은 보이지 않는 인테리어 소품입니다. 미니 테이블 위에 블루투스 스피커를 두고 이 공간에 어울리는 나만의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잔잔한 재즈 음악이 흐르는 저녁의 독서 시간, 경쾌한 팝음악과 함께하는 아침의 커피 타임 등 음악은 보이지 않는 빛처럼 공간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바꾸어 놓습니다. 후각적인 요소도 중요합니다. 아로마 디퓨저나 캔들을 활용하여 좋아하는 향기로 공간을 채우면 시각적인 만족감을 넘어 오감으로 즐기는 완벽한 힐링 공간이 완성됩니다. 이 작은 아지트는 고정불변의 공간이 아닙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혹은 기분이 달라질 때마다 소품을 조금씩 바꾸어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해 보세요. 봄에는 화사한 꽃을 꽂은 화병을, 여름에는 시원한 느낌의 유리 오브제를, 가을에는 말린 낙엽이나 솔방울을, 겨울에는 포근한 느낌의 털실 뭉치나 작은 담요를 더하는 식입니다. 작은 변화만으로도 공간은 늘 새롭고 신선하게 느껴지며 나만의 공간을 가꾸는 즐거움을 지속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의 목적은 보여주기가 아니라 나를 위한 것임을 잊지 마세요. 최신 유행을 따르거나 다른 사람의 집을 흉내낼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내가 가장 편안하고 행복하다고 느끼는 물건들로 채워져야 합니다. 조금은 어수선해 보여도 그 속에 나의 취향과 삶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가장 아름답고 완벽한 공간입니다. 이 작은 코너는 나 자신을 가장 잘 표현하는 자화상과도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미니 테이블과 조명을 활용해 만드는 나만의 아지트는 좁은 거실의 개성과 깊이를 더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거실 한편에 마련된 이 작은 무대는 나의 취향과 이야기를 담아내는 캔버스가 됩니다. 좋아하는 책, 음악, 향기, 식물 그리고 소중한 추억이 담긴 소품들로 채워진 이 공간에서 온전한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의 일상은 이 작은 아지트로 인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